내 삶은 주의 것, 내 삶은 주의 것.
우리의 연약한 인생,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합니다. 기적은 병이 낫고 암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나의 마음이 주께로 바뀌는 것, 성품이 변화되는 것, 그것이 기적입니다.
주만 따르네. 낮음 되신 주 만세의 왕 홀로 계신 주 영원히
기적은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. 나의 성품이 변화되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, 은혜의 기적입니다. 우리를 중보해 주시는 중보자는 누구십니까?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. 예수님이 가장 많이 하신 기도, 가장 좋아하시는 기도, 우리가 꼭 해야 하는 기도, 중보기도입니다. 그 기도 자리로 오십시오.